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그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팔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팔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 제가 신명기 팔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아멘. 중국의 무술 쿵푸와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공부는 그 어원이 같다고 합니다. 언뜻 보기에는 의자에 앉아서 하는 공부와 몸을 움직이는 무술 사이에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지만 공부와 쿵푸에는 공통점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꾸준함입니다. 몸의 근육을 사용하는 무술은 오랜 시간 동안 반복적으로 같은 동작을 훈련함으로써 무술에 걸맞는 몸을 만드는 것입니다. 공부 또한 배웠던 것을 반복적으로 익히는 과정을 통하여 온전하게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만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같은 동작을 반복하여 연습하는 것과 비슷한 내용들을 반복하여 공부하는 것은 지루하여 매우 싫을 수도 있지만 그 과정들을 통하여 비로소 수준 높은 경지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리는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신앙 또한 긴 시간 동안 조금씩 쌓여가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 성품과 삶의 태도 등을 변화시켜가는 과정을 통하여 성숙하게 됩니다. 무술과 공부, 그리고 신앙에는 오직 바른 길만 있을 뿐 지름길은 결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신앙 교육을 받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이 어떻게 신앙을 성숙시켜 가야 하는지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신명기 팔 장 이 절과 삼 절에는 광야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추시고자 하였던 그 뜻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못하고 교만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만나를 내려 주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 하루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살 수 없다는 사실을 몸으로 깨닫기를 바라셨습니다. 동일한 신명기 팔 장의 뒷부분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한 번 더 반복하십니다. 신명기 팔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여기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추시고 그들의 마음을 시험하심으로써 그들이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이루어 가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그에 더하여 한 가지를 추가하였는데 그것은 바로 십육 절의 마지막에 나오듯이 마침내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함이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떠돌도록 하심으로써 괴롭히시거나 고생시키고자 하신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그들로 하여금 참으로 복된 삶, 진정한 행복을 누리도록 하기 위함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아끼셨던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는 여기에서 분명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토록 오랜 시간을 하나님으로부터 철저하게 훈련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매우 신속하게 우상 숭배와 죄악된 행실에 빠져 하나님의 마음을 크게 슬프게 만들었습니다. 아무리 오랜 시간 동안 배우고 훈련한다 하더라도 우리 인간들의 마음은 참으로 간사하여 상황이 변하면 금세 그 마음 또한 느슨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하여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통하여 교훈을 받고 또한 경계해야 하는 모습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매순간 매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 믿음의 삶을 훈련해야 합니다. 그것은 결코 자연스럽게 시간이 지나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가 애써 노력하며 의지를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자 할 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노력에 더하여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만 이 놀라운 믿음의 삶은 비로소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술을 훈련하여 몸을 단련하듯이, 그리고 열심히 공부하여 우리의 지성을 개발하듯이 우리의 믿음 또한 우리의 노력과 의지와 오랜 시간을 통하여서 비로소 단단해지고 성숙해질 수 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못하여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가 멸망하고 온 세상으로 흩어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은 우리 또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분의 말씀을 존귀히 여기지 아니하고 우리의 뜻대로 세상의 삶의 방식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결코 복되고 아름다워질 수 없을 것입니다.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정한 복을 주고자 하셨던 그 하나님의 마음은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나타내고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우리를 향한 축복의 마음, 선하신 그 뜻을 따라 우리가 오늘 하루를 그리고 이번 한 주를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며 그렇게 하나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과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생각이나 세상의 삶의 방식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너무나 어리석고 연약하여 잠시라도 방심하고 또한 잠시라도 마음이 느슨해지면 금세 마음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아니라 우리의 육신의 생각을 쫓아 살아갈 때가 참으로 많은 자들입니다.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께서 우리들의 마음을 충만케 하셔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함으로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날마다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매 순간 우리에게 거룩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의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